이제 은심호 열차 RS EX 사 번 맵 하드 남캐방주고요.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서버에서 스테인리스 풀잠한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?
どうやらもう 迷っている 場合ではないようですね。
진짜 손에 꼽지 않을까? 내 유일한 자부심이야. 스댕이 풀잠. <laughs>
全員の行動力を奪う。
손즈, 근데 손즈는
それでいいだろ
나온 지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서 픽툴로라도 풀잠한 사람이 제법 많을 거예요.
う。命令を。分かった。無駄だ。
근데 스댕이는 명화 없는 사람도 꽤 많을걸?
仕事始まるぞ。
다들 걸러서. 그러면 배치해주고 미리 포탑 설치.
うまく対処できるはず。
아, 잠만, 이거 미리 설치하면 손해보는 포탑이잖아, 생각해보니까. 어, 스댕이 삼 잠이에요? 당신 올바르신 분이시군요.
命令を。目を凝らせ。これこそがイベリアのデストレッツォ。
아, 그랬었나? 워낙 꼽, 워낙에 꼽준 게 많아가지고 기억이 안 나네요.
僕と 力仕事してくだ さい。ほら、まずは深呼吸して。
<laughs> 일단 갈구고 보는 성격이라서.
見渡す限り戦場だ。どこに逃げるつもりだ。
너무하다니. 이게 다 사랑과 관심 아니겠습니까?
ゾーンがお前の視野を奪う。
응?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게 무관심이래.
見渡す 限り戦場だ。
고독사 봐봐요. 관심을 주변에서 안 주고 못 받으니까 고독사 해버리는 거 아니야.
どこに逃げるつもり
나 봐봐. 관심 주잖아. 뭐? 스댕이 풀잠이 아니라고? 그거 명일방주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닌데.
見渡す限り戦場だ。
어, 그러면 살아, 살았어.
どこに逃げるつもりだ。
됐고요. 일 번 맵이 가장 어, 까다로웠던 것 같아.
勝利を 戦線維持。
어려운 건 아니고 그냥 까다로웠어.
終わりにしよう。
스댕이 명함 있어요?
目の前の街のためなら俺たちは団結し戦い続ける。
그래요. 그 정도면 훌륭해요. 그러니까 이정의 구십 레벨에 풀스작하고 무줄 삼 렙이시죠?
この身が倒れるまで。
그러면 돼요. 사 번 맵 클리어 했고요. 그러면 다음은 오 번 맵.